과거에는 지역가입자가 자동차를 소유하면 차량 가액에 따라 추가적인 건강보험료가 부과되었습니다. 자동차 가액이 4천만 원을 넘을 경우 월 약 3만 원의 추가 부담이 발생했으나 이는 최근 제도 개편으로 폐지되었습니다. 직장가입자는 소득에 따라 건강보험료가 부과되므로 자동차 소유와는 무관하지만 지역가입자는 소득뿐만 아니라 자산까지 고려하여 보험료가 산정됩니다. 이에 따라 자동차 소유는 지역가입자에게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켰습니다. 제도 개편을 통해 자동차 소유로 인한 추가 비용 부담이 해소되면서 지역가입자들의 보험료 부담이 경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동차 소유로 인한 추가 건강보험료 부담 폐지 제도는 2025년 1월 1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현대 팰리세이드, 자영업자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비즈니스 미팅이나 고객 응대 시 편안함과 인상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강력한 엔진 성능과 뛰어난 주행 안정성으로 장거리 운전이나 자주 이동하는 업무에도 적합합니다. 또한 최신 기술을 갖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안전 기능은 운전의 편리함과 안전을 보장합니다. 팰리세이드는 자영업자의 다양한 필요를 충족시키며 효율적이고 전문적인 이미지를 완성해줄 차량입니다. 아메리카 리스 렌트 홀세일은 대기업 자동차 회사와 금융 서비스의 신뢰를 바탕으로 집 앞까지 차량을 배달하는 턴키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오늘 반짝 장기 렌터카는 출고, 임박 차량을 선착순으로 제공하는 오픈런 제도입니다. 또한 카카오 채널을 추가하면 매주 아메리카노 쿠폰을 받을 기회도 제공됩니다.